그러니까 일로 가는 거 아니야?
근데 요거는 그래서 좀 기초 연습을 해야 돼. 이게 밟고 일로 앞.
자빠졌네. 저는 제가 봤을 때 벨트가 지금 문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다 공통적인 문제점들이 있는데 도입을 들어갈 때 무게중심이 지금 대부분 다 앞다리로 다 쏠려 있어요.
그죠? 네.
그리고 내 몸이 앞으로 전진하는 힘을 막아내지를 못해요. 무게중심이 뒤에 있고 양다리로 점프를 뛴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올라가요. 네, 무게중심이 앞다리로 다 쏠리면 안 돼요.
다 쏠리지 말고.
두 번째는 회전의 연결. 상체를 회전했으면 상체 회전되는 이 힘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야 착지가 되는 거예요.
네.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 상태가 유지돼야 돼요, 계속.
네.
자, 대부분 여기서 띄우고 안 와. 그럼 회전이 하나도 없잖아.
아, 맞아요.
끝까지 점프. 이건 기본 동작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은 컨트롤 해보고 안 되면 나중에 따로 연습을 해보고. 네, 당긴 상태로 유지. 하고 항아리 모양.
아, 근데 쉽지가 않네요.
컨트롤 해보고 안 되면 나중에 따로 연습을 해보고. 몸으로 익혀봅시다. 몸으로. 이거 19 하면 이 상태 유지되잖아요.
네.
이런 느낌이 나요. 내가 말로 설명하면 이 회전에 대한 이 감각이 안 되니까 그냥 몸으로 잠깐 기억을 시켜주는 거예요.
네.
아령 한번 들어올게요. 아령. 발바닥, 허벅지, 엉덩이에 힘 꽉 주고 이거를 왔다 갔다 하는데 시선 앞에 고정. 복근에 힘 꽉 주죠. 복근에 힘. 네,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그렇지.
오, 확실히 신체 지능이 높다. 얘는 잡아주면 되네. 됐어요? 아, 이거 좋아졌어. 오, 이거 좋았다. 어려우게.
아, 딱 알겠어. 거는 느낌을 알겠다.
오케이.
오, 약간 눌렀다 가는 게 보이네.
네.
뒤로 눌러 뒤로.
지금부터는 각자 자기가 개인적으로 지도받고 싶은 기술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반바퀴 틀기를 봐주십시오. 어딘지 잘 모르겠어. 와! 와, 이상하게 됐어.
일단 뭐 고쳐야 된다고 하면은 다 고쳐야 되니까.
네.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 밟고 틀기 바빠. 그러니까 밟을 때 힘이 풀리니까는 그냥 떨어진다.
네네네.
네, 밟을 때만 확실하게 몸에 힘만 딱 주면 돼요.
너무 오래간만에 했어.
방금 얘기 들은 거면 딱 집중해서.
뭐 힘만 주자. 살짝만 빼지.
밟을 때 힘! 힘!
야, 킬! 뭐?
뭐야 할까요?
평소에 연습 안 해봤지만 옆 돌고 살짝 하나 펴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저 몸 펴서 하프 턴이고 이건 접어서.
네.
오. 잘 하는데?
잘하는데?
<laughs> 돼요? 네.
네스코 뭐야?
아, 소환하고 싶어. 소환. 되잖아, 소환.
높이 때문에.
일단은 높이 올라가려면 측전부터 바꿔야 돼요. 네스코 씨 몸이 막대기예요. 막대기가 강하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꽂혀야지 땅 튕겨서 위로 올라가는데 지금 느낌은 가다가 막대기를 이렇게 던진 거야. 그럼 낮게 깔아서 팡팡팡팡 돌아가겠죠. 지금은 측전이 이런 느낌, 여기 당겨가지고 이런 느낌이거든. 거의 그냥 바로 젖히는 느낌으로 가는데 멀리 밟아서 대각선으로 밟는다는 느낌. 오.
저는 사이드 플립이 여전히 예전부터 착지가 되게 불안했어요. 자, 이렇게 저희가 지금까지 한사부님한테 다양한 팁들을 배웠습니다. 이 tricking을 비보잉이랑 섞으면 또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오! 와! 와!
뭐야?
예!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빼고! 아봉, 아봉!
못 이겨. 못 이겨.
Let's go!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들 넉다운이 돼서 클로징을 앉아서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마지막 지랄을 보시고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그동안 쌓인 한이 많았구나.
오늘 배운 팁을 활용해서 조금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자가 원래 의도였는데 나 이 바닥에서 이거 할래!
네.
<laughs> 오늘 되게 좋은 팁들을 많이 알려주셨는데 몇 번 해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그쵸. 예.
네, 모든 기술이 그렇지만 막 정말 꾸준히 매일매일 한 달, 몇 달, 1년씩을 해야지 또 완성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팁들을 좀 마음속에 새겨서 의지가 있다면 좀 꾸준히 연습을 해서 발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꽤 긴 시간 동안 저희 멤버들을 봐줬잖아요.
네.
좀 어떻게 잘 알아듣던가요?
비보잉이라는 걸 하면 몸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만큼 자기 몸에 대해서 탐구도 많이 할 거고 인지 능력이 대부분이 좋으시다 보니까 팁을 드렸을 때 바로 좋아지는 결과가 보이기도 했던 것 같고.
네. 보기 너무 어려워 보이니까 쉽게 도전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도움이 될 만한 얘기가 있다면.
일단 처음에 오면 도는 걸 안 시켜요. 기초 체력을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네.
기본적인 걸 만들고 그 다음에 기초 동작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기 때문에 거의 유치원생부터 나이 많게 하면 50대까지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아예 운동 안 하셨던 분들도 뭐 1년, 2년 해서 막 공중계단 이런 것들 다 하고 계시거든요.
네.
전혀 겁먹으실 필요 없고 일단 도전을 한번 해보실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 되게 저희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아, 재밌었습니다.
<laughs> 자,
네.
트래킹 배우러 오시려면 여기 한사부, 하나의 사부, 둘, 셋, 한사부. 오케이. 자, 여기 나갑니다. 여기. 여기 자, 나갑니다. 왕진미 따그
맥락이 없습니다. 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아.
아따고.
오늘 디엔드 아까 처음에 졸라 잘한다고 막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아, 예. 확실히 저는 실전판 것 같아요. 여기서 너무 못 보여드렸어요. 저는 그냥 돌바닥에서 해야 되나 봐요.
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tricking challenge를 해봤습니다. 많은 도움들이 되고 좋은 팁들을 얻어갔고 저희는 더욱더 흥미로운 도전을 찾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세번!
지랄하고?
오. 섰다가 돌아서. 오. 그렇지.
오, 실패.